어, 이번 방송은 어, 술과 비만과의 그 상관관계에 대해서 어, 예, 하겠습니다. 술 자체는 인체에 들어가면 저장되지 않고 바로 씁니다. 그래서 예, 술을 먹게 되면 그 술이 함유하고 있는 그 에너지로 인해서 어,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호흡이 빨라지고 그 다음에 체온이 올라갑니다. 이게 다 그 술이 함유되어 있는 에너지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술 자체는 이렇게 인체 내에 저장이 되질 않습니다. 음. 근데 이제 그 술이 비만에 영향을 주는 거는 이 술을 먹게 되면 그 식욕 컨트롤하는 기능이 헝클어지게 됩니다. 즉 다시 말해서 배가 부른데도 그 배가 부른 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그 식욕이 늘어나게 됩니다. 알코올을 섭취하게 되면. 예, 근데 이제 우리 그 알코올을 먹었을 적에 에, 그 요구하는 애, 저 음식들은 대개 인체가 땡기는 것들. 그러니까 어, 고농도의 그 포도당, 응? 주로 그렇, 주로 그런 겁니다. 예, 그거 아니면 이제 그 단백질, 예? 이게 다 이게 고칼로리입니다. 이게. 이게 그러니까 알코올을 먹게 되면 그 식욕 컨트롤하는 기능이 망가지고, 예, 그리고 식욕이 계속 땡기기 때문에 계속 무언가를 먹으려고 하게 되고, 이때 먹게 되는 그 음식들은 그 고칼로리인 뭐 고칼로리 고칼로리죠. 결국은 뭐 고칼로리인 그 탄수화물이나 이, 이 단백질들이죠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뭐 땅콩, 뭐 오징어, 뭐 치킨, 어? 뭐 삼겹살, 뭐 회, 이게 다 고칼로리입니다. 이게 이게 결국은 술 자체는 <clears throat> 인체 내에 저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비만으로 가진 않지만 술 자체는 그냥 바로 쓰게 되죠. 바로.
예, 이지만 이제 그 식욕 컨트롤하는 기능이, 조절 기능이 무력화됨으로 인해서 계속 그 식욕이 이렇게 느-, 늘어나서 계속 음식을 먹게 되고, 이때 먹게 되는 그 시-, 그, 그 음식들은 인체가 그 땡기는 것들, 주로 고칼로리들이죠. 그런 것들, 뭐 땅콩, 뭐, 어? 어, 뭐 회, 뭐 삼겹살, 치킨, 뭐, 뭐 이런 것들이죠. 이게 이제 비만으로 연결되는 겁니다. 이게 또한 이 그, 이 알코올이 또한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이 수면, 이 수면 리듬을 망가뜨리고, 망가뜨리고, 어, 이게 이제 그 망가뜨리는 그런 이차적인 작용이 나타나고, 이 술 장사 쪽에 종사하는 분들은 이게 이제 밤낮이 헝클어지게 되죠. 되게 지금은 좀 경기가 안 좋아서 뭐 일찍들 문을 닫지만, 뭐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술 장사하시는 분들은 뭐 한 시, 두 시까지 뭐 영업을 하고, 어? 어, 그리고 이제 정리하다 보면 세 시, 네 시, 뭐 그러다 보면 뭐 아침 뭐, 뭐 열 시, 열한 시에 일어나게 되고, 이렇게 밤낮이 이렇게 막 뒤죽박죽되고, 이 수면 리듬이 이렇게 헝클어지면서 그 호르몬 자체가 또 뒤죽박죽되죠. 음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이제 그, 이제 그 비만을 이제 일으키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밤낮이 뒤바뀌게 되면 호르몬이 또 이렇게 헝클어지고, 이제 그 수면 관련 계통의 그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이 이렇게 헝클어지게 되고, 이렇기 때문에 술을 뭐 어쩌다 한 번씩 섭취하는 거에 상관이 없지만, 이제 자주 드시는 분들은 그, 예, 자주 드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이제 술 장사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예, 비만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에 그, 그렇습니다. 예. 예, 술에 대해, 술과 비만과의 관련 방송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.